자, 오늘 <laughs> 해볼 게임 젤리카입니다. 젤리카 해보려고 하는데요. 아, 유튜브 친구들 안녕 안녕, 반갑다요. 아, 이게 목소리를 녹음해서 하는 게임이라고 합니다. 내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요. 녹음! 뿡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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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카, 나 부끄러워졌어. 아, 아프잖아요. 아! 야, 똑바로 안 보고 다니냐? 야, 똑바로 안 보고 다니냐? <laughs> 자동차 찌그러짐. 자동차 찌그러짐? 뭐 하지? 자동차 찌그러짐? 자동차가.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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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푸추추추추추. 야따! 우카 늘어난다! 우카 늘어난다! 아이, 바보 같아. 다시 하자. 우카 늘어난다! 우카 늘어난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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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지 하자. 늘어난다! 아짜가 됐어! 아짜가 됐어! 아, 이거 현타 오는 게임 아니에요? 아짜가 됐어! 아, 이거 현타 오는 게임 아니에요? 이거 현타 와요. 포! 퓨! 뾰! 구구구구구구. 얌마! 얌마!
야, 똑바로 안 보고 다니냐?
자, 목소리 녹음 다 했고요. 얘 지금 뭐라는겨. 자, 그러면 해볼까?
야, 똑바로 안 보고 다니냐?
<laughs>
야, 똑바로 안 보고 다니냐? 야, 똑바로 안 보고 다니냐? 야, 똑바로 안 보고, 야, 똑바로 안 보고 다니냐? 야, 똑바로 안 보고 다니냐? 야, 똑바로 안 보고 다니냐? 아! 아! 야, 똑바로 안, 아!
쭈쭈쭈쭈쭈.
아! 아!
아, 이거 아까 했던 거다.
아!
이거 아까 했던 거.
야, 끝내준다, 우카야.
<laughs>
얌마, 정신 똑바로 차려.
개빡쳐.
야, 똑바로 안 보고 다니냐?
푸추추추추추.
야, 똑바로 안 보고 다니냐? 야, 똑바로 안 보고, 야, 똑바로 안 보고 다니냐?
푸추추추추추.
이것 봐, 우카 대단하지? 야, 똑바로 안 보고 다니냐?
<laughs>
야, 똑바로 안 보고 다니냐? 야, 똑바로 안 보고 다니냐?
아, 너가 좀 잘 좀 해봐. 아, 앞으로 좀 가봐!
야, 똑바로 안 보고 다니냐? 야, 똑바로 안 보고 다니냐?
아우, 넘어가.
야, 똑바로, 야, 똑바로, 야, 똑바로 안 보고 다니냐?
아우. 푸추추추추추.
끝내준다, 우카야.
끝내준다, 우카야. 우카야, 근데 누가 자꾸 똑바로 안 보냐. 인성이 좀 나쁜가 봐.
왜 쫄려? 야, 아, 포기하면 안 되지, 우카야. 왜 쫄려? 튀냐? 다니냐? 아, 얘 또 왔네. 얌마, 정신 똑바로 차려.
아, 얘가 자꾸 짜증나게 말. 아, 승질나게. 쫄리냐? 쫄려서 튀냐? 붕.
야, 똑바로 안 보고 다니. 야, 똑바로 안 보고 다니. 야, 똑바로 안 보고.
어, 미안.
야, 똑바로 안 보고 다니냐? 야, 똑바로 안, 야, 똑바로 안 보고 다니냐?
어, 미안해.
야, 똑바로 안, 야, 똑바로 안 보고 다니냐?
오.
나 젤리 싫어하는데.
<clears throat> 달려!
끝내준다, 우카야.
잘한다. 얌마! 얌마! 모기 목소리 같은데?
야, 똑바로 안, 야, 똑바로 안 보고 다니냐? 야, 똑바로 안 보고 다니냐?
네, 똑바로 안 보고 다니는데요, 언니. 왜 이렇게 화가 잔뜩 나셨어요? 그러니까요, 연애를 못하는 거야.
끝내준다, 우카야.
끝내준다, 우카야. 다른 사람들 이런 거 안 하는 것 같던데.
야, 똑바로 안 보고 다니냐?
좀 정상적인 거 하시지 않나? 좀 화 안 내는 거? 아유, 우리 애는 뭐 이렇게 화가 많은지 어릴 적부터 금쪽이가 따로 없었어요. 오, 안 돼! 가야 돼!
야, 똑바로 안 보고 다니냐? 야, 똑바로 안 보고 다니냐?
아! 어, 똑바로 안 보고 다닌다, 이 자식아.
야, 똑바로 안 보고 다니냐? 야, 똑바로, 야, 똑바로 안 보고, 야, 똑바로 안 보고 다니, 야, 똑바로 안 보고 다니냐? 야, 똑바로, 야, 똑바로, 야, 똑바로 안 보고 다니냐?
아, 저기 어깨 가!
야, 똑바로 안 보고 다니냐? 야, 똑바로 안 보고 다니냐? 야, 똑바로 안 보고 다니냐?
됐다!
끝내준다, 우카야.
아, 개 잘하죠? 아, 겜데일스가 따로 없죠? 야, 진짜 개 잘해. 이렇게 잘할 수가 없어.
야, 똑바로 안 보고 다니냐?
뭐야, 이건?
야, 똑바로 안 보고 다니냐? 늘어난다.
오!
끝내준다, 우카야.
우와!
퓨! Wow, new world.
늘어난다!
다니냐?
오, 저 여기까지 가라고? 오케이, 오케이. 가보자고, 가보자고. 됐다!
야, 똑바로 안 보고 다니냐?
달려!
야, 똑바로 안 보고 다니냐?
아!
오, 들어가면 안 되는데.
아! 씨! 아!
야, 똑바로 안 보고 다니냐?
아, 기다려봐. 이렇게 화를 내.
똑바로 안 보고 다니냐?
아, 이번에 진짜로, 이번에 진짜.
끝내준다, 우카야.
아, 끝내준다, 우카야. 와, 어려웠다. 얌마! 얌마!
야, 똑바로 안 보고 다니냐? 삐삐삐삐삐삐.
아, 다시 가.
똑바로 안 보고 다니냐?
아, 다시 가.
늘어난다. 똑바로 안 보고, 야, 똑바로 안 보고, 야, 삐삐삐삐삐삐.
아! 아! 달려!
늘어난다.
아, 아, 됐다!
안 보고 다니냐? 늘어난다.
우와!
삐삐삐삐삐삐. 아짜가 됐어. 늘어난다. 아짜가 됐어.
아, 오!
안 보고 다니냐? 늘어난다. 아짜가 됐어. 야?
됐어! 들어가!
늘어난다.
우후!
아짜가 됐어. 야, 똑바로 안 보고 다니냐?
아, 어디가, 어디가, 어디가!
야, 똑바로 안 보고 다니냐?
아, 안 된다!
들어가면 안 되는데.
자, 여기까지 오늘 재밌게 해봤습니다.
야, 똑바로 안 보고 다니냐?
뭐라고요?